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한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보통 성숙해 간다라는 말로 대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숙해 간다는 것은 결국 계속 발전하여 온전해지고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어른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성숙함을 위해 자신으로부터 배우고 받고 듣고 본대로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를 닮아 성장해가는 것은 긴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훈련과 성찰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4장에서 먼저 생각을 바꾸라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하루 종일 돈에 대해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결국 돈의 노예가 될 것이고, 사람을 대할 때 상대에 대한 미움과 복수에 대한 생각에 몰두한다면 미움과 증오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가 거룩하고 참되며 경건하고 정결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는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영혼의 소유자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8절에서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물론 생각을 바꾼다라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의지를 들여서 훈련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을 의지적으로 멈추고 그를 사랑할 수 있는 생각을 바꾸어가는 것이지요. 그렇게 생각을 바로잡는 훈련을 통해서 좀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참되고 사랑받을 만한 그런 생각의 훈련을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완전함에 더욱 가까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그 보낸 선물과 도움에 크게 기뻐하면서 감사를 표하는 것으로 본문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이런 감사와 기쁨이 단순히 자신의 궁핍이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주 안에서 자신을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가짐과 그들과의 관계로 인해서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사하고 기뻐하는 근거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베풀고 섬기는 실천 때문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바울의 이런 태도는 우리에게 복음 안에서 성도가 서로 교제하면서 베품을 실천하고 서로 돕고 기쁨을 나눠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바울은 복음의 진리 안에서 성도들이 자신의 필요를 돌아보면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도움을 준 사실에 감사하면서 기뻐했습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큰 기쁨 중 하나는 성도 간의 교제와 섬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식사하지 못한 지난 시간들이 너무나 아쉬운 바로 여기입니다. 기관별로 돌아가면서 신앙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고 헌신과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와 섬김은 단순히 서로의 물질적 필요를 채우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서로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임을 확인하는 것임과 동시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복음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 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개인의 영역에만 치우치는 경향을 봅니다. 물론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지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온전해지면서 함께 이웃을 돌아보고 신앙 공동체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자신에게 유익과 도움이 되는 일에는 열심을 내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참된 성도의 교제와 사랑의 실천에 무감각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얼마나 나눔과 베품을 실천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자신이 공동체에서 기쁨과 감사를 주는 사람인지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공동체 안에서 섬기는 일에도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말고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복음을 위해 타지로 나간 선교사들에게도 위로와 기쁨을 전하는 그런 구체적인 행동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섬김과 베품, 사랑의 실천도 여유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12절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배고픔이든 배부름이든 모든 형편에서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바울은 그 모든 상황에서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이 자신에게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능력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상황이든지 만족하며 지낼 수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어려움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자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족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게 하는 능력으로 자족이라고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때로는 궁핍한 상황에, 때로는 풍부한 상황에 두시는데 이 인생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신앙의 참된 능력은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으로 증명되기보다 오히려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만족하는 삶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환경의 지배를 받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환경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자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풍성함에 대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정의를 내리고 다른 기준을 갖습니다. 성도는 주님으로 인해서 만족하며 풍성을 누리는 것이지요. 숫자화된 객관적 지표로 세상과 비교할 수 있는 영역은 분명히 아닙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만족하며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 성도의 삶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자신이 정해놓은 풍성함의 기준으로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감사할 제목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답답한 여건과 어려운 환경에서도 일용할 양식과 적절한 도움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분으로 만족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그렇게 바꿔가야 할 것입니다. 14절부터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감옥에 있는 자신에게 도움을 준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행동으로 실천한 것에 대한 칭찬도 아끼지 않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자신의 괴로움에 동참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처음 헌신했을 때부터 마게도냐를 떠난 다음에도 계속 도와왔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해 동역한다면서 칭찬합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은 복음을 위한 사역에 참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힘써 나누고 섬겨야 함을 권면합니다. 복음 사역은 사실 몇몇 사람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함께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성도의 짐을 덜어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도 복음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서로 나누고 섬기면서 복음 사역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복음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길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더 많이 소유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경쟁하기에 급급한 삶을 살아가는데, 그러다 보니 주위 사람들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는데 인색해지기 마련입니다. 자신의 물질, 시간, 열정을 오직 자신만을 위해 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눔을 실천하는 것은 여유 있는 재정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낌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려고 해야 하는 것이지요. 복음을 듣고 영생을 소유한 자로서 믿음의 지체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것부터 자신의 것을 나누는 그러한 삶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또 다른 선물을 원해서 그 받은 선물들을 열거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위해 헌금한 그들에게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헌금으로 자신에게 부족했던 것이 채워졌고 지금은 그 모든 것이 있고 풍족하게 되었다라고 밝힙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바울에게 보낸 헌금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확장을 위해 섬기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주님을 위해 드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드리는 것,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는다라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입술로만 하지 않고 수고와 헌신의 땀으로 보여주는 삶을 살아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이 모든 것을 위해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진보와 확장을 위해 동역하면서 헌금을 드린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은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런 필요를 채워주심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하나님의 풍성하심에 따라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성도들의 영적 물질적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끝으로 바울은 안부 인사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들에게 있기를 바라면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당신의 방법과 뜻대로 채워가실 그분을 신뢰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물질적 필요를 우리 자신보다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자원을 신실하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복음을 위해 나누고 섬길 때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도 풍성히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의 모든 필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채워진다라는 믿음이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를 위해 지금까지 자신의 삶과 믿음의 공동체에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풍성히 채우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자신의 소유와 시간을 사용해 기꺼이 섬기는 일에 인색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했더니 자신의 필요가 채워졌다라는 간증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먼저 주위 사람의 필요를 채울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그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뎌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성도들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즉, 자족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잠언 30장 8절에서 9절에서 보면 아굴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혹 내가 배불러 하나님이 누구냐 하는 교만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도록 오직 필요한 일용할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참으로 지혜 있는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바울은 오랜 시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가이사랴 감옥에서 2년을 보냈고 로마로 이송되어서 가택연금으로 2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는 텐트를 만들어서 생계를 꾸렸던 그 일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몹시 궁핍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궁핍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물질의 궁핍으로 그가 슬퍼하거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궁핍한 가운데서도 물질로 바울을 도운 것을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순히 물질적 도움을 받아 크게 기뻐한 것보다 바울을 사랑하고 염려하는 그 빌립보 성도들의 정성과 배려 때문에 더 기뻐했던 것이지요. 그는 물질 자체에 대해서는 자족하는 자세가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 아니라 순종을 통한 훈련으로 체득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오랜 세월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리스도의 은혜로 연단받아서 일체의 비결을 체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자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생각을 바로잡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럴 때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게 될 것입니다. 순종하는 훈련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리스도의 은혜로 일체의 비결을 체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절대 부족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환난과 역경을 이기고 자족할 줄 알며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바울은 온 힘과 정성을 다해 빌립보 성도들을 축복하고 싶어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적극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바울을 도왔던 빌립보 교인들은 그 일로 간접적으로도 괴로움을 많이 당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황제 숭배가 강한 그 빌립보 도시에서 신앙을 지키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했던 그 빌립보 교회에 바울은 하나님의 열매가 있을 것이다 라고 축복하는 것이지요. 복음을 위해 정성껏 후원하는 일은 향기로운 제물이 됩니다.
제사장이 드리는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때에 향기로운 제물이다 일컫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어서 향기롭게 하나님께 드려졌던 것과 같은 것이 됩니다. 사랑하는 신앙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런 향기로운 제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말씀과 기도로 훈련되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욕심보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는 은혜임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섭리를 따를 때에 향기로운 제물이 된다는 것을 알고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안에서 함께 교제하며 베풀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풍성해서 나누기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눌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어려움을 이기고 살아갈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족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복음을 위한 사역에 참여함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